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악인의 결말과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어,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어, 동시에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어, 하나님이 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또 공의의 하나님이심이 어, 나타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어, 대적하고 반역하고 불순종했을 때 하나님에게는 큰 딜레마가 있었죠. 이들을 사랑할 수도 이들을 심판할 수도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이 아끼는 자녀와 같이 이스라엘을 삼으셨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반역하고 죄를 지었을 때도 하나님은 끝까지 참아내시고 또한 이들을 살리지도 죽이지도 못하는 상황 가운데 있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를 보내셔서 그분의 심판과 그분의 사랑을 십자가에서 동시에 보여주셨죠. 이를 통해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상속자로 서게 되었음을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십자가를 통해 사랑과 공의를 드러내셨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랑해 주시기만 하는 분이 아니라 우리를 꾸짖고 훈계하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그런데 가끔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고난을 주심으로써 우리를 꾸짖고 훈계하시기도 하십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십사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복을 구하지 말라. 그들이 금식할지라도 내가 그 부르짖음을 듣지 아니하겠고 번제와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그것을 받지 아니할 뿐 아니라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내가 그들을 멸하리라. 아멘. 하나님께 범죄하고 하나님께 반역한 유다 백성들이 가뭄으로 인해 슬퍼하고 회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자 공의의 하나님이시기에 가뭄이라는 문제를 통해 유다 백성들을 심판하기 이전에 훈련시키고 자신에게 되돌아오도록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이 절 말씀에 읽었던 것처럼, 그리고 마지막에 세 가지 심판의 방식이 등장하는데 그것이 바로 칼과 기근과 전염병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나타내시는 가장 큰 방식, 칼과 기근과 전염병이죠. 오늘 본문에도 같은 표현이 등장합니다.
욥은 악인들을 향해 비난을 쏟아냅니다. 그 방식은 하나님이 공의를 이행하시는 방식과 같은데요. 우리 욥기 이십칠 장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의 자손은 번성하여도 칼을 위함이요 그의 후손은 음식물로 배부르지 못할 것이며 그 남은 자들은 죽음의 병이 돌 때에 묻히리니 그들의 과부들이 울지 못할 것이며. 아멘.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상속을 받듯이 악인들의 후손도 상속받을 것이 있다라고 십삼 절에서 말씀하신 뒤 그것은 다름 아닌 칼의 위협과 음식을 아무리 먹어도 배부르지 않는 기근과 죽음의 병인 전염병이었습니다. 악한 자들이 상속받는 것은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공의, 심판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온 세상을 공의로 다스리는 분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든 악인이든 하나님은 자신의 법대로 세상을 다스리시는데 다른 것이 있다면 이스라엘 백성은 훈계하고 책망하여 돌이키려고 하나님이 끝까지 참아주시고 변화시킨다는 것이지만 이방 민족들과 또한 하나님의 뜻에 대적하는 사람들에게는 반드시 심판받는 결과를 주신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자녀인 여러분에게 고난이 따른다면 또한 문제가 있다면 그것은 나의 죄악의 결과 때문에, 나의 죄악의 결과로 인한 심판이 아닌 하나님의 교육 과정이라는 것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자녀들을 심판하지 않으시고 바른 길로 인도하기 위해 책망하시고 훈계하시는데 그 방법으로 고난을 허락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신다라는 사실을 확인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 오늘 본문 십육 절과 십칠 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비록 은을 티끌같이 쌓고 의복을 진흙같이 준비할지라도 그가 준비한 것을 의인이 입을 것이요 그의 은은 죄 없는 자가 차지할 것이며. 아멘. 아무리 악인들은 자신들의 것을 쌓고 자신들의 것을 준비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의로운 분이시기에 의인의 그 어려움 속에서 악인이 준비한 모든 것을 의인에게 주십니다. 그들의 집은 마치 거미집과 같이 금세 사라질 것이고 전날에 누려왔던 침대가 사라져 있을 것이라고 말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교육적인 목적을 가지고 어려움을 허락하시는 분이시자 결코 나의 죄악의 결과로 우리를 심판하시는 분이 아니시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 문제 앞에서 스스로 자책하고 뉘우치기보다는 하나님의 훈련 과정임을 믿고 악인들이 준비한 옷을 나에게 입혀주실 하나님을 기대하길 원하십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악인들을 심판하실 때를 우리 모두가 기다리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입혀주실 의복과 또한 우리를 재우실 처소를 마련해 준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악인들을 심판하실 때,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을 심판하실 때의 우리의 반응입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잘못을 하지도 않았는데 부모님에게 혼날 때 그렇게 억울했던 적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부모님께 문제의 원인이 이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제 여동생, 네 살 여동생, 네 살 어린 여동생에게 있다라고 꼰지르면은 오히려 동생이 어머니에게 혼나곤 했죠. 그때 제 마음속엔 아주 속 시원한 마음이 늘 있었습니다. 내가 잘못한 건 아닌데 왜 내가 화나지? 내가 혼나지? 그리고 이 문제의 원인을 엄마에게 말했을 때, 엄마가 동생을 또 혼낼 때 그때 아주 속 시원했었어요. 또 때론 기쁜 마음도 가졌었습니다. 나쁜 사람은 제가 아니라 제 동생이었기 때문에 그랬던 것 같습니다. 어, 또 대학생 때는 저를 미워하던 사람이 누군가에게 잘못을 해서 혼나고 있다면, 또한 실수하거나 문제가 생겨서 스스로 자신의 일들을 망칠 때면 은근한 기쁨을 가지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생각하면 참 나빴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종종 제가 했던 것과 같은 실수를 저지르곤 합니다. 악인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때, 악인들이 하나님의 그 자신들의 잘못으로 스스로 걸려 넘어질 때 우리는 그 모습을 보며 통쾌함을 얻기도 하죠. 하지만 우리는 그들이 심판받는 모습 앞에서 더 겸손해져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욥도 지금 계속 친구들의 말에 반론을 하고 나름대로의 이유를 제시하면서 자신이 알고 있는 하나님에 대해 계속 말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그를 아끼지 아니하시고 던져버릴 것이니 그의 손에서 도망치려고 힘쓰리라. 사람들은 그를 바라보며 손뼉치고 그의 처소에서 그를 비웃으리라. 아멘. 악인들의 힘듦과 또한 악인들의 심판을 보면서 그들을 비웃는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후 욥기 삼십이 장을 보면은 엘리후라는 사람이 평가한 욥은 바로 이러했습니다. 욥기 삼십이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욥이 자신을 의인으로 여김으로 그 세 사람이 말을 그치니 람 종족 붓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가 화를 내니 그가 욥에게 화를 내문 욥이 하나님보다 자기가 의롭다 함이요. 아멘. 성경을 연구하는 많은 학자들은 엘리후를 균형적인 해석자로 봅니다. 즉, 이 친구와 욥 사이에서 균형 잡힌 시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 말하는 것이죠. 이러한 관점에서 엘리후의 말을 그대로 받아들인다면 욥은 하나님보다 자기가 의롭다고 생각했습니다. 방금 읽은 삼십이 장 일 절에 비추어서 조금 더 상상력을 해보면, 붙여보면 아마도 욥은 악인들이 말하기를 그쳤을 때 자신이 말싸움에서 이긴 것처럼 생각했을 것입니다. 자신의 의로움이 승리했으리라 생각하며 기뻐했을 것이에요. 겉으로는 고상한 척, 속으로는 아주 유치하게 기뻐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욥은 그러면 안 됐어요. 욥이 의로웠기 때문에, 욥이 정직했기 때문에 대화가 멈춘 것이 아니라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욥은 친구들과의 또한 친구들의 정죄 속에서 벗어날 수 있었던 것이죠. 우리는 늘 기억해야 됩니다. 악인들의 심판 앞에서 우린 기뻐할 것이 아닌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다른 성경에도 이와 같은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니느웨는 앗수르 제국의 수도로 아주 포악한 도시였지만 하나님은 요나를 통해 니느웨가 회개하도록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여기서 요나는 하나님의 정의에 분노하지만 이후 니느웨는 다시 범죄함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 이야기가 바로 나훔서에 등장합니다. 우리 나훔서 일 장 십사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 여호와가 네게 대하여 명령하였나니 네 이름이 다시는 전파되지 않을 것이라. 내가 내 신들의 집에 새긴 우상과 부은 우상을 멸절하며 내 무덤을 준비하리니 이는 내가 쓸모없게 되었음이라. 아멘. 하나님은 이 니느웨를 심판하신다고 아주 강력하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런데 우리는 이 니느웨의 심판 앞에서 결코 즐거워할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적들이, 우리를 괴롭히는 자들이 심판받고 징계받는 것에서 유희를 즐기려고 하면 안 된다라는 것이에요. 바로 다음 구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볼지어다 아름다운 소식을 알리고 화평을 전하는 자의 발이 산 위에 있도다. 유다야, 내 절기를 지키고 내 서원을 갚을지어다. 악인이 진멸되었으니 그가 다시는 네 가운데로 통행하지 아니하리로다 하시니라. 아멘. 악인이 제거되는 그 기쁨에 취해 있지 말고 너에게 허락된 은혜를 기억하고 거룩하고 구별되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허락되었음을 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덕분에 우리가 살아있다라는 것을 기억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절기를 지키고 서원을 갚으라고 하신 것입니다. 우리를 대적하는 악인들 앞에서 또한 그들이 몰락하고 망해가는 것을 볼 때 어떻게 반응하시는지 우리 모두 기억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나를 대적하는 사람들의 몰락과 슬픔에 우리는 무작정 기뻐하는 것이 아닌 나에게 허락된 하나님의 은혜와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지금 우리에게 하루가 허락, 오늘 하루가 허락된 것은 내가 잘해서가 아니요, 악인이 없어서가 아니요, 하나님의 은혜로 나를 보호해 주시고 나를 참아주시고 이끌어 주시기 때문임을 믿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 나를 오늘 또 지탱해 주시고 살려주시고 하나님의 증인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자로 살게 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를, 우리를 사랑할 수도 심판할 수도 없는 그 하나님의 딜레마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사랑과 공의가 동시에 성취되었음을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도 믿지 않는 자들을 긍휼히 여기며 또한 그들을 전도하고 또한 그들을 사랑해낼 수 있는 우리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